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VR, AR 행성 모험을 시작한 뽀뿌, 브니, 아리. 두 번째 행성에서 알아본 XR 기술로 인해 바뀐 교육 형태. 과연 세 번째 행성에선 무엇을 배우게 될 것인가?
세 번째 행성, 나만의 인스타그램 필터를 만들기. 짠! 이번엔 세 번째 행성 도착이야.
으앙, 멀미나.
멀미나. 여긴 어떤 행성일까? 인스타그램 필터 만들기. 사진 찍을 때 쓰는 그 필터 말이야.
우리 다 같이 만들어보자.
오늘은 나 아리에게 맡겨.
하나, 둘, 셋, 찰칵.
짜잔! 필터를 써서 사진을 찍어봤어.
잘 어울려?
요즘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때 필터를 많이 사용하는데 내 눈이 커지고 내 얼굴에 토끼 귀가 생기고 글씨가 둥둥 떠다니는 이런 필터 모두 다 AR 증강현실 기술이라고.
우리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AR 기술을 즐기고 있었네.
이런 필터 만들기 쉽다는 거 알아? 간단하게 나만의 필터를 만들어 볼 수 있어.
알려줘.
사진 필터를 만드는 어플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픽스아트와 Spark AR을 사용할 거야. 휴대폰에는 PicsArt, 노트북에는 Spark AR을 깔아줘. 먼저 휴대폰에서 픽셀아트로 필터를 꾸며볼 거야. 계정 연결이나 구독을 하지 않아도 가능해. 픽셀아트에서 중앙 하단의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컬러 배경에서 체크무늬를 선택해. 투명한 종이라는 뜻이야. 맞춤을 선택하고 비율은 스토리로 맞춰줘. 색상은 다시 체크무늬로 설정. 이제 도화지는 완성이 됐고 한번 꾸며볼까? 주의할 점은 왕관 표시는 돈을 지불해야 한다는 거야. 스티커, 텍스트, 브러쉬, 사진 추가 등 여러 기능들이 있어. 나는 먼저 글씨를 써볼게. 텍스트에 들어가서 폰트와 색상, 테두리, 그림자 등 글씨를 예쁘게 꾸며볼까? 마음에 드는 폰트가 없으면 브러쉬를 선택해서 손글씨를 쓸 수도 있고, 그림도 그릴 수 있고, 다양한 무늬들도 찍어낼 수 있어. 조금 더 세심한 조정이 필요하다면 버튼을 한 번 더 눌러봐. 두께와 투명도도 조절할 수 있어. 그리기에 들어가면 더 다양한 모양의 브러쉬를 사용할 수 있어.
우리 스티커도 붙여볼까? 내가 사는 행성과 타고 다니는 우주선을 붙여볼게. 우리 세 명과 우리의 고향도 빠질 수 없지. 내 사진첩에 있는 사진들 중 마음에 드는 사진을 넣을 수 있어. 이렇게 내 마음대로 꾸미고 난 후 저장해주면 필터 완성. 짜잔, 나 아리가 만든 완성본이야. 꼭 픽스아트가 아니어도 일러스트나 포토샵 등 자신이 편한 대로 PNG 파일을 만들면 돼. 이제 필터를 사용할 수 있게 등록해보자. 먼저 저장한 이미지를 메신저나 메일을 통해 PC로 옮겨줘. Spark AR을 실행시킨 뒤 Black Project를 눌러줘. 화면에 보이는 사람에게 필터가 적용될 거야. 상단바의 Add에서 2D Object 그리고 Rectangle을 눌러줘. 그럼 체크무늬 네모창이 떠. 오른쪽 상단의 Width와 Height에서 숫자를 클릭한 뒤 Fill Width, Fill Height를 클릭해줘. 그 다음 아래 Thinning에서 모두 파란색으로 바뀌게 클릭해줘. 스마트폰 화면 크기에 맞추는 작업이야. 아래 Material 옆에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하단에 작업줄이 생겨. Material Zero를 클릭하고 오른쪽 상단 텍스처에서 Choose File에 들어가면 내가 만든 필터를 가지고 올 수 있어. 짜잔, 적용된 거 보여? 실제 사진 찍을 때 화면을 미리 볼 수 있어. 그럼 이제 필터를 저장해보자. 오른쪽 맨 아래 Publish를 클릭한 후 Export를 눌러 저장하면 완료. 이제 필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에 업로드해볼까? Spark AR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로그인해줘. 시작하기를 누르고 효과 게시에 들어가줘. 필터의 이름을 정하고 파일에서 내가 저장한 필터를 넣어줘. 내가 사용하고픈 플랫폼을 선택하고 카테고리와 키워드를 설정하면 내 필터가 다른 사람에게 추천될 수 있어. 여기서 주의할 점, 제출이 아니라 저장을 눌러줘. 기기에서 테스트에 들어간 다음 보내기를 누르면 휴대폰에서 테스트할 수 있어.
휴대폰에서 필터를 테스트해보며 영상을 찍어보고 데모 동영상 2단계의 파일을 업로드해줘. 그런 후 제출하면 완료. 이제 몇 시간이 지나면 내 인스타그램에 필터가 생길 거야. 어때? 참 쉽지?
너무 쉽다. 나도 얼른 만들어봐야겠어.
VR, AR 정말 재밌는 기술이구나. 너희의 고향이 더 궁금해졌어. 빨리 도착하도록 다음 행성으로 출발하자.
그럼 이제 다음 행성을 향해 출발해볼까?
얼른 가자.
우주선 출발.